토요일에 이 정도도 즐기면 안 돼? 오로지 식단 운동 다이어트 27일차. 오랜만에 맞이하는 여유로운 아침이다. 그래도 밥은 차린다. 도가니탕, 해물완자, 김, 김치. 간소하지만 따뜻했다. 안성으로 나들이 왔다. 케이크 맛집이다. 이제 보니 난 정말 식단이 빡세지 않다. 고소한 흑임자 케이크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기분이가 좋거든요. 나도 이런 곳에 카페 차리고 싶다. 어린이 뮤지컬 봤다. 이후에 첫 공연이다. 영화로 100번 본 사랑의 하츄핑. 애들이 공연 후에 300번은 따라했다. 퀄리티가 좋았다. 노래도 좋았다. 저녁은 클린했다. 모나오 삶은 계란 육포 조금. 육포 계속 들어간다. 남편은 떡도 구워줬다. 오빠는 살이 쭉쭉 빠져 샘이 났다. 심보를 못 되게 서서 그런가 진간장을 폈다. 운동복 입고 나왔다. 그치만 운동은 안 간다. 오늘은 번개로 영화의 밤. 웃음도 칼로리 소모가 크다. 난 양심적이니까 팝콘, 나초, 핫도그 다 참았다. 냄새 죽인다. 오 나초. 오늘은 잘 먹고 잘 놀았다.